생방송 남도 톡톡.
안녕하십니까. 생방송 남도 톡톡의 김석훈입니다. 전남 마을 공동체 만들기 지원센터에서는 매년 특별한 활동과 또 색깔 있는 공동체들을 씨앗 단계, 새싹 단계, 열매 단계로 나눠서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올해도 특색 있는 사업과 공동체 활동으로 마을 주민들과의 화합을 도모하고 또 마을을 찾는 방문객들에게 새롭고 특별한 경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생방송 남도 톡톡 함께 사는 세상입니다. 오늘은 전남 마을 공동체 열매 단계에서 아주 잘 해내고 있는 마을을 소개를 해드립니다. 영암의 꽃길 따라 망월천 지소마을의 조숙 마을 활동가를 모시고 얘기 나눠봅니다.
함께 사는 세상. 활기찬 마을 공동체를 이끄는 사람들의 이야기. 지금 만나봅니다.
KBS 목포라디오의 생방송 남도 톡톡 월요일 함께 사는 세상입니다. 영암 꽃길 따라 꽃길 따라 망월천 지소마을의 조숙 마을 활동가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조숙입니다.
꽃길 따라 망월천 지소마을 마을 활동가 이렇게 소개를 했는데요. 누가 이 이름을 지은 겁니까?
제가 지었습니다. <laughs> 근데
어떤 의미로요? 예.
저희가 흑석산 아래 망월천이 있거든요.
예.
그런데 그 망월천 따라서 저희가 그 씨앗 단계를 하면서 그 꽃무릇을 심기 시작했어요.
네.
가지고 거기다 쭉 이제 그 꽃길 따라 그 망월천 주위로 그 꽃길이 쭉 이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꽃길 따라 망월천 지소마을이다.
지금 언뜻 말씀하시는 거 듣다 보니까 그 독천 지나서 여기서 가다 보면은 독천 지나서 강진 쪽으로 가다 보면은
네네. 네네. 성전 가는 쪽으로.
그러니까요.
네네.
예,
오른쪽에 있는 마을입니다.
그러다 보면은 그 꽃이 언제 피죠?
꽃무릇은 추석 전후로 핍니다.
추석 전후로. 예.
네.
그때 되면 그쪽이 꽃이 많았는데 그 뜻을 내포하고 있다 이거죠.
네네.
그러면 거기서 지소마을은 어느 쪽이에요?
독천에서 성전 쪽으로 오른쪽에 평야 지역이 있는데 하기 머문 쌀이라고 해가지고 평야 지역이 있어요. 거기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토담골 강암 있죠.
아, 예.
바로 아랫마을입니다.
예, 물놀이 하러 가는데, 예.
네네. 바로 아랫마을입니다.
아, 그쪽 근방입니까?
네네.
아, 그쪽이 지소마을이고, 그 옆에 흐르는 천이 망월천이고, 꽃길이 있어서 앞에다 꽃길까지 붙이고, 예.
네. 네. <laughs>
거기다 조숙도 붙이죠, 그랬어요.
조수 꽃길 따라 망월천 지소마을. 예.
마을 주민이 함께 하는 건데 어찌.
<laughs> 예. 그 지소마을이라는 곳이 원래 고향이라고요?
남편 고향이고요.
아, 남편 부군의 고향이.
저는 네네.
아, 그러네요. 예.
저는 초등학교 6학년 때 예, 지소마을로 전학 왔습니다.
예. 어디에서요?
강진에서. 태어난 건 근데 영암 맞습니다. 도갑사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니, 강진에서 이사를 왔고 도갑사에서 태어났고 다시 지소마을로 이사를 갔다 이겁니까?
네. 네, 태어났다가 네. 그래서 <laughs>
그런데 우리가 보통 젊은 분들이 그 마을에서 태어나서 그 마을 그 근방이잖아요, 사실은.
네네.
예. 그쪽에서 태어나가지고 계속 그렇게 생활하기가 어려운데
그러니까 부모님 따라서 왔다 갔다 하다 보니 네.
처음에는 하신 거고 나중에 학교를 서울로 가시잖아요.
네.
경영학과 전공하셨는데 건국대학교 가셨고,
대학은 이제 서로 시골에서 고등학교까지 나오고 이제 대학은 각자
네. 지금 각자라는 것은 그때 당시
남편을 얘기한 겁니다. <laughs>
<laughs> 그때부터 계속 사귀셨다는 거죠. 학교 다닐 때.
네, 초등학교 6학년, 그러니까 중학교 제가 1학년 때까지 남편이 기다렸대요. 그래 본인은 2학년 되니까.
중학교 1학년 때까지.
예, 제가 중학교 1학년 될 때까지 6학년 때 전학을 왔었는데, 예, 중학교 1학년 되니까 바로 프로포즈 해가지고 그때부터 사귀기 시작했습니다.
아. 에. 지금 생각해보면 어떻습니까, 그게?
남편 만나려고 전학을 온 것 같습니다. 지소마을로 다시. <laughs>
그건 지금 만족하시다는 말씀 같은데요.
나쁘지 않습니다.
아, 그래요? 자녀분들이 있으세요?
네.
몇 살, 몇 살?
딸, 딸, 아들, 아들 4명입니다.
예.
<laughs>
그 딸들이 초등학교 때부터 남자친구 사귀고 그러진 않은가요?
저는 여러 명을 사귀어 보라고 아이들한테는 얘기합니다. 저는 한 명만 예, 보고 잠깐 네.
아하, 또 그렇게 되는가요?
<laughs>
<laughs> 아무튼 도예지로 공부하러 가셨다가 부군이 쪽에 터를 잡고 광주에 신혼생활 하셨죠, 광주에서.
네네.
예. 그러다가 왜 영암으로 내려오신 거죠? 네.
부모님이 그러니까 시부모님이 아버님이 돌아가시고 이제 어머님이 갑자기 아프셔가지고 남편이 이제 먼저 내려왔어요.
네. 네. 아, 2016년.
2016년에. 예, 남편은 먼저 왔죠. 그래가지고 어머니 모시다가 사실은 남편도 심근경색이 와버린 거예요.
예. 아유, 예.
그러다가 제가 그래서 2018년에 학원을 다 접고 예, 제가 내려오게 됐습니다.
네. 아, 광주에서 학원 하셨어요?
네네.
아,
25년 했습니다.
25년 하시고.
예.
그럼 지금은 학원 안 하신가요?
예, 안 하죠. 이제 저는 이제 광주에서 완전 내려와가지고 시골살이 하고 있습니다.
2015년에.
그러니까 2018년에 저는 내려왔어요.
2018년에 내려온 거고.
네네.
예.
아니, 저는 그 학원 25년 얘기를 하셔서 학원을 지금도 운영을 하신 줄 알았어요.
아니요, 저는 그러지는 않고요.
영암 읍내라든가 이런 데서. 네.
2018년에 시골살이 하기 시작했고 그때부터 이제 야미야미팜이라는 개인 사업자를 내가지고 농산물을 판매하기 시작했어요.
네. 네. 네.
제가 지은 뭐 콩이라든지 이런 쌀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그러다가 관광두레를 만나가지고 이제 관광두레 주민사업체로 하면서 저희가 이제 법인을 야미야미팜이라는 법인을 만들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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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알아서 말씀하시니까 어떻게 해서 그 활동을 하시게 됐는지 여쭤보기도 그렇고 그러네요. 예. 그런데 여러 가지 그 사업들을 설정을 하게 되잖아요. 뭐 거기에 뭐 선진지 학습이라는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더라고요. 예. 그런 것들을 어떻게 추진을 하셨고 어떤 것들이 있는가요?
제가 이제 2018년에 처음으로 영암군으로 귀농을 한 거죠.
네. 예.
본의 아니게 이제.
네.
그래서 2018년 11월에 영암군청의 왕인실에서 마을 공동체 교육이 있더라고요.
네.
그때 처음 마을 공동체라는 걸 알게 됐어요.
네.
그래가지고 교육을 받고 2019년에 마을 공동체 사업으로 공기빛깔의 씨앗 단계를 사업 신청서를 넣었어요. 세상에 태어나서 처음이죠.
공기빛깔 마을 공동체 공기빛깔 씨앗 단계를, 예.
씨앗 단계. 예, 이게 순서가 씨앗, 그다음 새싹입니다.
그 다음에 열매죠. 새싹이에요. <laughs> 그리고
예, 그다음에가 열매입니다.
예.
그래서 씨앗 단계를 처음으로 사업이라는 거를 처음으로 이렇게 냈었고요. 그래서 이제 선정이 돼서 저희 마을을 일단은 이제 하드웨어, 그때 당시에는 하드웨어가 됐어요. 예를 들어서 뭐 노동을 해서 거기 쓰레기 많은 거를 뭐 포크레인으로 이렇게 하고 꼭 뭐 이렇게 예쁘게 정원을 만든다든지 이런 사업들을 할 수가 있어서 그때 당시에는 이제 처음으로 마을 주민들하고 함께 거기 쓰레기 막 버리던 곳을 저희가 이제
네. 네. 네.
정원으로 바꿨습니다. 그게 처음 마을 공동체 첫 사업이었습니다.
첫 사업이었어요?
네.
그리고서요.
이제 그리고 처음 했는데 이제 진짜 너무 좋아졌어요. 일단은 아우, 이 쓰레기가 하나도 없어지고 이렇게 정원이 만들어지니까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근데 진짜 힘들었어요. 이걸 처음으로 마을 주민들하고 하니까 마을 주민들이 이제 일단 초고령화다 보니 울력 자체를 너무 힘들어하시고 호미로 이걸 다 한다는 것도 어려워하고 그렇다고 인건비가 별도로 있는 건 아니고 마을 주민과 이게 함께 하는 거라서 인건비가 별도로 없어요, 이게.
네. 네. 예. 네.
그러다 보니 하실 수 있는 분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장님, 저 젊으신 분들 한 6, 8명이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네. 어, 그런데 지금 자료 화면을 제가 보면서 지금 방송을 진행을 하는데 빨래터가 있어요?
네, 저희 지소마을의 가장 핫 장소입니다. 옛날에는 그 우물이었어요.
예.
우물 옆에 이제 우물이 있고 그걸 가지고 그 옆에 빨래터가 있고요. 그러면 옛날에 저희가 만시대부터 있던 마을인데 여기 이제 우리 아낙네들, 그러니까 언니들이나 이모들, 그 전에 할머니들이 나와서 사실은 시어머님이라든지 막 흉보고 그런 만남의 장소, 예, 예, 서로 이러한 곳입니다.
예. <laughs> 그렇죠. 빨래터, 그렇죠. 예.
근데 그거를 사실은 이제 우물이 없어지고 그 터만 남겼었거든요.
네. 네. 네.
그거를 저희가 이제 마을 공동체 사업을 시작하면서 이제 거기에다가 작두샘을 넣어가지고 만들어내고 빨래터를 좀 복원을 한 거죠.
작두샘이요?
예, 작두샘, 펌프샘이라고 그렇게 옛날에 우물, 네, 저희는 작두샘이라고 그럽니다.
아, 그걸 작두샘이라고 합니까?
저기 지금 화면에 보이지만은, 네, 저걸 본래는 우물이었는데
거기에 펌프를 묻어가지고, 네, 거기에서 물 펌프를 수동으로 저렇게 하게 만들었다 이게.
터만 있었어요. 네, 네. 그래서 예, 예, 실제로 물이 나오죠.
그런데 <laughs> 저는 작두샘이라고 하는 건 처음 봤어요.
작두처럼 우리가 작두할 때 이렇게 예.
예. 지금 하는 일을 보니까 크게 봐서 일단은 선진지 체험이라는 거, 선진지 학습이라는 게 있고, 천년 역사 마을 브랜드 캐릭터 개발을 했고, 또 체험 프로그램 운영을 하고 지소마을 축제를 운영을 했다. 그렇게 지금 돼 있어요. 지금까지 해왔다는 겁니까? 이게 지금 하고 있다는 겁니까? 아,
올해까지 이렇게 마무리가 됐다라는 얘기입니다.
네.
예, 저희가 씨앗 단계부터 새싹, 그 다음에 이제 열매까지 하면서 지금까지 해왔던 저희 마을의 그 과정을 지금 적어 놓은 겁니다.
네. 네. 선진지 학습, 어떤 우수 사례들을 선진지 학습을 하신 겁니까?
저희는 이제 메론 수확 체험은 이미 그 시즌에만 끝나는데 저희가 이제 메론 시즌이 끝나면
네.
할 게 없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메론 시즌이 아닐 때는 김치 만들기라든지 두부 만들기라든지 요런 것을 미리 지금 하고 있는 곳에 가서 실제로 어떻게 운영하고 있고 얼마의 그 가격을 측정하고 그 과정들 있잖아요.
네. 네.
그거를 배우러 우리 마을 주민들이 함께 가게 됐습니다.
아, 그거 한번 다녀오셨어요?
한 번 갖고는 안 되죠.
그러니까.
매년 갔습니다, 사실은.
거기만요?
아니요. 여러 군데를.
네.
왜냐하면 이게 정말 많이 보고 실제로 해보고 해야지 저희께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실제로 해보기도 했고, 그럼 어디가 뭐가 부족한가, 좀 더 다른 그 선진지 견학지보다 우리만의 특별한 어떤 특징을 가지고 체험할 수 있게끔 만들기 위해서 사실은 매년 이렇게 선진지 견학을 갔습니다.
네. 그리고 어디 어디 가보신 거죠? 대충 뭐 기억나시는데.
저기 예, 충청도도 가봤고요.
네.
그 에너지 마을이라 해가지고 도계 무슨 마을 공동체였어요.
네.
근데 거기는 너무 잘 우리보다는 훨씬 앞선 마을이어가지고 아, 나도 저렇게 해봐야 되겠다, 우리 마을을, 우리 마을 주민들하고. 근데 지금 거의 그쪽만큼은 아니지만 한 3분의 4분의 2 정도는 저희가 그만큼 올라온 것 같습니다.
네.
그 마을에.
어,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가까운 곳으로 그 강진에
예.
성전, 우리 저희 흑석산 바로 지나면 성전에 거기가 두레?
네.
두매? 두매인지 두레인지 거기 그 관광두레 주민사업자로 해가지고 콩 두부 만드는 손두부 만드는 데가 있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거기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뭐 저희 마을 주민이 다 함께 가가지고 사실은 배워서 예, 왔습니다.
두부 쪽을 좀 배우셨고, 또 배운 게 다른 곳에서 어떤 거 배우셨어요?
예, 이제 예를 들어서 메론 마을이라고 곡성에 메론 마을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거기도 가봤었고요. 성주의 참외, 성주 참외에 거기도 그 관광 쪽으로 많이 활성화돼서 거기도 가봤었고요. 그래서 저희가 현재 생산되고 있는 메론하고 두부, 콩하고 그거에 관해서 좀 집중적으로 저희가 체험 프로그램 같은 걸 운영하고 지금 현재 그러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걸 뭐 체험 프로그램을 말씀하셔놔서 그쪽을 좀 진짜 질문을 드리죠. 두부를 다른 데 가서 배워오셨다고 했잖아요. 아까 두레인지 두멘지를 거의 강진 가서.
네.
예. 지금 현재 체험 프로그램 마을을 오신 분들에게 체험 프로그램을 제공을 하는 것 중에 두부 만들기가 있습니까?
예, 두부 만들기 있고 김치 만들기 있고요. 그 다음에 팥죽, 팥칼국수 이렇게 지금 현재 시기에는 지금 메론이 지금은 안 나오는 시기거든요.
예.
그래서 이렇게 지금 현재 운영하고 있습니다.
팥죽 같은 거 쓰는 것을 왜 넣었습니까?
팥칼국수는 저희가 콩을 재배하기 때문에
아, 거기 마을에서 나오는 팥을 활용해서.
네, 생산물 가지고 네네. 두부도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또 체험한 게 메론과 관련해서 지금 자꾸 말씀을 하시는데, 이 메론은 그 마을에 지금 저 마을의 그 어떤 특용작물인가요?
네네. 저희 이제 영암군에는 사실은 메론, 수박, 그다음에 무화과, 고구마, 대봉감 이런 게 가장 많이 나오고 있어요.
네. 많이 나오죠. 예, 네.
근데 이제 저는 이제 메론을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하우스에서 저희 마을에서 그 두 농가가 5개의 하우스를 가지고 현재 메론을 농사를 짓는데 사실은 제가 덕포원의 정보화 마을이라고 한 4년을 근무했어요.
네. 네. <laughs>
시골 와가지고 너무 시골에 대해서 몰라가지고 사실은 언어를 모르겠어요. 기계도 모르겠고 그래가지고 4년 동안 덕포원의 정보화 마을이라는 곳에서 배웠어요.
네. 예.
근데 거기가 도포가 메론 농사를 짓는 곳이거든요.
네.
세 개 면이 농사를 지어요. 도포면하고 신북면하고 시종면 세 개 면이 하는데 이 메론을 짓는데 자, 좋은 건 다 팔아요.
네.
팔 수 있어요.
네.
예, 좋은 건 잘 팔리기도 하고, 네네.
그렇죠. 네, 네.
그런데 이제 포전 밭대기로 판다든지 이제 도매시장에 바로 나가거든요.
네. 포전거래, 예. 네.
근데 나머지 이제 비품들 있죠.
예.
비품들은 다 버려요.
예.
그리고 그 아기 메론이라고 해가지고 작은 메론을 두 개를 키워요. 그래서 한 개는 그대로 키우고 하나는 좀 안 좋은 거 버려버려요. 그게 아기 메론이거든.
한 줄기에서 그러니까 그렇다는 거죠.
예, 한 줄기에서.
예.
네네.
두 개를 키웠다가 안 좋은 것은 예, 제거를 하고 큰 것만 키우는데.
버리고 한 개만 이제 그래서 똑같이 키워가는 거죠. 한 개, 한 줄기에 하나씩만 키우는 거죠.
예.
메론이.
예.
그러다 보니 이제 그 아기 메론이라서 버린 메론이 엄청나요, 양이.
예.
그리고 이제 비품 메론도 버리고.
예.
이 버린 것을 보면서 정보화 마을에서 근무하면서 버린 걸 보면서 이걸 어떻게 해볼까.
음.
그런데 그때 관광두레를 만난 거죠. 그래서 이제 관광두레를 만나서 저희가 그거를 푸드 업사이클링으로 해서 자, ESG 경영 실천하는 기업이 되겠다. 그렇게 하면서 이제 사실은 그 아기 메론하고 못난이 메론을 가지고 예, 푸드 업사이클링으로 메론 컵케이크라든지 아기 메론 장아찌라든지 이런 것들을 지금 체험 프로그램 만들어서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크다가 어떻게 보면 중간에 제거된 건데 그런 걸 해도 맛이 있을까요?
엄청납니다.
아니, <laughs> 아니 저는 숙성이 덜 되고 뭐 어떻게 보면 제대로 익지 않은 건데 괜찮은가?
아기 메론 장아찌가요. 왜냐하면 버리는 거를 예. 아니, 그러진 않아요. 아기 메론 장아찌는 장아찌예요.
예.
장아찌. 근데 저염 장아찌죠.
아,
그래서
왜 저의 의미입니까?
우리는 장아찌 하면 엄청 짜잖아요.
네.
근데 이건 짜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그 레시피가 다르겠죠.
예.
레시피를 다르게 해서 저희가 그래서 저희 아기 메론 장아찌라 해가지고 아이들도 먹을 수 있고 어른들도 먹을 수 있고 어르신들도 먹을 수 있는 레시피를 개발해서 저희가 지금 현재 아기 메론 장아찌를 체험 프로그램으로 운영하고 있고요.
예. 예.
메론 미니 케이크라든지 메론 타르트나 이거는 비품 메론.
네.
예를 들어서 이제 저희가 메론을 팔 때는 13브릭스 이상을 팔거든요.
네. 13브릭스 이상 된 당도가 예.
네네.
예.
그런데 이제 하다 보면 15브릭스 이제 너무 과숙해버려요. 바로 못 팔면.
예.
너무 과숙하다든지 아니면 네트라고 해가지고 메론 보면 겉에가 네트가 있잖아요. 그 네트가 하얗게 줄무늬가 가쪽이 되어 있잖아요.
네트가 뭐죠? 메론에. 아, 예, 예, 예.
그걸 저희는 네트라고 그러거든요. 예, 그래서 네트가 좋으면 예, 망사처럼 되어 있는 거.
아, 망사처럼 돼 있는 끝. 예, 네.
네. 그게 이제 그게 어떤 부분은 좀 까맣게 좀 안 좋다든지 네트가 안 좋고 안에 물건 아무 문제가 안 되나 보이지 않는 그런 예쁘지 않는 거, 뭐 안테나라고 T자가 있는데 이 꼭지가 다 잘라져 붙다든지 이런 것들은 비품이라고 해서 저희가 팔 수가 없어요.
<laughs> 예. 네. 예.
이런 것들을 이용해 가지고 저희가 말했던 메론 미니 케이크라든지 메론 타르트라든지 메론 스틱바라든지 이런 것들을 체험 만들기로 지금 현재 개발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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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 같은 경우 출산율도 떨어지고 아이들도 줄어들고 해가지고요. 체험학습으로 오는 아이들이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저희는 이제 신생업체이기도 하고요.
예.
갑자기 올해 이게 이제 홍보를 잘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으나 엄청난 유치원들이 특히 여기 남악, 목포, 화순, 광주, 해남 이런 데서 너무 많이 왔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아니 유치원에서 있고 그 백인의 아빠라고 해가지고 아빠랑 아이 학생들 초등학생들 예.
다 유치원생들만요? 예. 아, 백인의, 예, 예. 전남도에서 하는 게 있죠.
예, 거기서도 오고 여튼 그 무슨 광양에서도 오고 멀리서 이렇게 이제 메론 체험 프로그램이 그렇게 많지는 않나 봐요.
예. 아, 예. 음. 아하, 그렇죠. 예.
네.
아니, 메론 이렇게 생산하는 <laughs> 농가들도 그렇게 많지 않고요.
네.
예.
그래서 보니 그 틈새를 저희가 잘 낑겨든 것 같아요. 저희 지소마을에서.
아.
그러면서 체험만 하고 간 게 아니라 저희 지소마을 투어를 할 수 있는 저희가 코스를 만들었거든요.
예. 예. 뭐 골목길 투어도 있고 그러더라고요.
네.
자료 보니까.
맞아요.
그만큼 골목길이 잘 돼 있다는 겁니까?
작은 마을인데 저희가 29가구 정도의 마을이나 옛날부터 있던 마을이다 보니 돌담도 있고 마한시대부터 있던 돌도 있고 뭐 그 탕건바위도 있고 또 지석묘도 있고 막 이러다 보니까 그 아주 작지만 편안하고 조용하고 뭐 샘터도 있고 빨래터도 있고 이런 이야기를 해주면서 그 우리 체험객들을 이렇게 모시고 가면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예. 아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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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체험 프로그램 운영하면서 기본적으로 이거 지소마을 투어를 현재 같이 하고 있으면서 예,
음. 네. 음. 빨래터 같은 경우 아주 잘 돼 있다는 게 저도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 물이 계속 어디 저 산골에서 내려오는가 봐요. 골짜기에서.
흑석산에서
그러니까요. 그 물을 이용해 가지고 마을을 순회하면서 빨래터를 중간에 이렇게 만드신
저희가 만든 건 아니고요.
아 그러니까요.
기존에 있던 것들을 네.
<laughs> 그러니까요. 만들었단 말씀. 예전 분들이 만들었겠죠. 예, 그리고 바로 옆에 산이 좋아 보이고요. 예, 그래서 저런 맑은 물이 있고 또 사람들의 인심이 좋고 살기 좋은 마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체험 프로그램 같은 거 운영을 하고 있고 그러면 아이들 웃음소리도 나고 아주 좋지 않겠습니까? 여러 사업들을 하는데 천년역사 마을 브랜드 개발 뭐 이런 것도 있고요.
또 지소마을의 축제도 운영을 하고 그래요.
네.
예. 이 역사마을 이건 뭡니까?
지소 축제라는 거는 뭐냐 하면요. 네.
아, 축제 먼저 말씀하실래요? 예, 예. 네. 그래요.
축제는 이제 저희가 이게 마을 공동체 사업을 받아가지고 거기에 예산에서 일부 지소마을 영상을 만들고 지소마을 축제를 만들고 세부 사업명에가 있어요.
예. 네. 네. 예.
그러면 이제 그걸 그대로 이제 실천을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저희가 꽃길 그때 그러니까 꽃무릇이 필 때쯤 그때쯤 저희가 축제를 시작해요.
예.
예, 저게 꽃, 예.
네. 아, 마을에 꽃무릇도 많이 있네.
예, 꽃무릇을 저희가 그러니까 마을 공동체 사업 씨앗 단계 때 저렇게 심은 거였어요.
정말. 예.
그래서 기존에 조금 있었는데 이제 아예 길 따라서 이런.
아, 예. 나중에 길 따라서 있는 게 저렇게 점진적으로 저 퍼져가지고 저렇게 잘 만들었네요.
네네. 그래서 이제 축제를 겸사겸사 더불어서 하면서 그때 또 메론까지 나오는 시즌이어가지고 메론 축제, 이제 메론 축제 겸 지소마을 축제인데 거기에 체험 프로그램이 들어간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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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다른 길만 이렇게 쭉 심어놨는가 했는데 여기저기 꽃물이 천지예요.
네, 저희 마을은 작지만 네, 꽃길이 이렇게.
그래요. 아까 말씀하셨듯이 정말 정성이 들어간 그런 마을 꽃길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저 활동하려다 보면 아무래도 마을 주민들의 그 어떤 적극적인 협조라든가 또 이해라든가 뭐 이런 것들도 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마을에 이렇게 새로운 활력이 불어 넣어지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는데 마을 주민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이런 것들을 하면서. 네.
처음에는 이제 울력부터 시작을 하다 보니 <laughs> 예, 이제 노동이, 예, 들어가다 보니 이제 옛날에는 뭐 어르신들이 이렇게 초고령화기 고령화 되기 전까지는 그래도 어르신들이 나와서 울력도 하고 아무렇지도 않게 했는데 이제 지금은 하기가 어렵죠.
아무래도 그러죠. 예, 청소도 해야 되고, 예. 네. 예. 예.
그래서 이제 할 수 있는 적어도 60대 이상, 70대 초반까지는 그래도 울력을 하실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분들을 위주로 사실은 마을이 지금 현재 운영되고 있습니다.
네. 그분들이 협조를 해 주셨기 때문에, 주시기 때문에, 이런 공동체를 계속해서 운영할 수 있다. 이런 말씀으로 제가 듣겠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참 재밌는 얘기도 있고 그러는데, 뭐, 예, 특별한 기억나는 에피소드 같은 거 있어요?
네, 가장 기억에 남는 게 사실은 이제 목포에서 그 엄마하고 딸이 딱 둘이만 체험 프로그램 왔더라고요.
예. 예. 예.
미리 연락으로 주셔가지고.
마을에다가 이렇게 신청을 하는 겁니까?
아니, 저희 그 스마트 스토어라고 이렇게 지소마을 홈페이지하고 스마트 스토어가 있습니다.
보통? 예. 아, 예.
그러면 거기에 예약을 하는데 이제 예약보다는 직접 전화번호가 적어져 있으니까 저한테 와요. 그러면 저희 두 명 하기에는 저희가 빵을 미리 만들어 놔도 되고 그래야 되니까 좀 어렵습니다.
네. 네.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딸하고 둘이 딸 문제가 있어서 사실은 여기 와보고 싶어서 했다.
네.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그러면 오세요. 그렇게 해가지고 체험 프로그램 진행이 됐는데 어 그 메론 컵케이크하고 메론 타르트를 만들면서 딸하고 엄마가 이제 이야기를 처음으로 시작하시더라고요.
네. 예. 네.
그러면서 이제 그 딸에 대한 딸이 그 가지고 있는 어려움, 학교에서의 그 어려움과 그다음에 엄마와의 문제, 아빠와의 문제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기 시작했는데 하면서 이제 두 분이 화해를 하기 시작했어요.
네. 아.
만들고 나와서 이제 동네 투어를 하면서 이제 얘기를 하고 저도 이제 25년의 그 학원 경력을 가지고 너무 공부 공부하지 말아라.
음. 예.
그다음에 정 힘들면 한국에서 살기 힘들면 제가 유학을 해봤고 어학연수를 해보니 정 아니다 싶으면 자 공부가 아니니까 밖에 나가서 한번 공부 잠깐 왔다 갔다가 와는 것도 괜찮다.
예. 네. 음. 예. 잠시 나갔다 오는 것도, 예.
예. 이제 그런 얘기를 하면서 두 분이 이제 엄마랑 딸하고 이제 손까지 잡으면서 이렇게 되고 다음에 꼭 아빠랑 재수한 언니랑 같이 한번 와보자.
음.
예, 그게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그래요.
네.
그런 또 일을 하다 보면은 더 보람을 느끼고 그러는 거 아니겠습니까? 공동체를 운영하면서 지소마을의 발전에 대해서도 또 지소마을이 앞으로 어떻게 변해갔으면 좋겠다 이런 구상도 하고 그러셨을 것 같은데 지소마을에 대한 바람이 있다면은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까?
지소마을이에요.
예.
저희 지소마을은 정말 작은 마을이지만 우리 마을은 일단은 뭔가를 시작하며 모두들 솔선수범해서 함께 같이 으쌰으쌰 합니다.
<laughs> 예.
자, 일단 어르신들이 지금 노인당에 계시거든요.
예.
저희 마을에 항상 어르신들이 세 분이 나와 계세요.
예. 예.
그분들이 계속 건강하게 저희들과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분들이 누구누구예요?
평화댁 이모, 그 다음에 우리 남천댁 이모, 그 다음에 춘자 이모, 그 다음에 대월 이모 네 분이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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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 네 분이 항상 이렇게 이제 마을에 와 계시고 이렇게 자리를 지켜주심에 있어서 그 전에는 이분들이 한참 60대 70대 때 이분들이 움직이셨거든요.
예.
근데 지금은 이제 저희가 움직이고 있으나 어르신들이 항상 건강하게 저희하고 같이 함께 있으면서 저희 마을이 어떻게 변하는지 이렇게 같이 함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제 방송 끝나고 가셔서요. 회관 한번 다시 가셔서 그 유튜브로 한번 들려주십시오.
네.
방송을 방금 전에 말씀드렸다고.
네.
예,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영암 꽃길 따라 망월천 지소마을의 조숙 마을활동가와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AI, 가장 공영적이고 믿을 수 있는